안녕하세요, 강커피입니다. 오늘은 에스프레소 추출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필터 바스켓에 대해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터 바스켓에 대해 간단히 소개를, 하-, 소개를 하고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IMS 십육, 십팔 그램 바스켓을 사용함으로써 좀 더 좋은 커피 추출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정말 이건 학원에서도 가르쳐 주지 않는 거예요. 필터 바스켓이란 이렇게 생긴 녀석인데 여기에 그라인딩한 원두를 담아서 에스프레소를 추출하는 용도로 쓰이는 것이에요. 여러분, 필터 바스켓도 사이즈가 다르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십사, 십육 그램 바스, 십사, 십육 그램 바스켓, 십육, 십팔 그램 바스켓, 이십 그램 바스켓으로 바스켓 사이즈에 따라 원두를 알맞은 양을 담아서 추출해야 좋은 커피 추출을 할 수 있습니다. 간혹 어떤 분들은 원두는 많이 담을수록 커피가 맛있어 하면서 이 십사, 십육 그램 바스켓에 이십 그램 이상의 원두를 dosing하면서 꽉꽉 눌러서 커피를 추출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할 경우 밸런스 좋은 에스프레소를 추출하기 어렵습니다. 좋은 에스프레소란 신맛, 단맛, 쓴맛이 조화롭게 이루어져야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원두만 많이 담아서 꽉꽉 담아서 추출한다면 물이 커피를 추-, 통과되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지겠죠. 근데 이렇게 길어지면 안 되니까 우리는 분쇄 크기를 굉장히 크게 그라인딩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분쇄 크기를 크게 그라인딩 하면은 추출 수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밸런스 좋은 커피를 추출하기 어렵습니다. 원두만 많이 dosing해서 추출한다면은 농도는 진해질 수 있으나 수율 자체가 떨어지기 때문에 깊이 있는 에스프레소를 추출하기 어렵겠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자신이 가-, 자신이 사용하고 있는 필터 바스켓의 사이즈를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공유드린 내용이니 지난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드리고요. 이번 영상은 제가 기-, 머신을 구매했을 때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는 십사, 십육 그램 바스켓이랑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IMS 십육, 십팔 그램 바스켓을 비교해보면서 좀 더 좋은 커피를 추출하는 방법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스켓은 머신을 구매했을 때 자-, 기-, 장착되어 있는 기본 바스켓이에요. 대부분 십사, 십육 그램 바스켓입니다. 여기에 dosing을 해보고 원두가 현실적으로 얼마나 담기는지 봅시다. 원두를 수북히 담은 다음에 원두를 살짝 이렇게 leveling을 해주고 십칠 그램이 담깁니다. 이 이상 담으면은 overdosing이라 할 수 있고요. 현실적으로 원두를 꽉꽉 담는다고 해도 십팔 그램까지 dosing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담긴 원두로 추출을 해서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십육 온즈 컵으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커피는 제가 일부러 좀 추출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십육 온스 아메리카노, 많이 통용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사이즈죠. 여기에 에스프레소 two shot, two shot을 넣어서 맛을 볼게요. 음, 뭐랄까, 맛과 향이 조금 연해요. 좀 물에 밀린다고 해야 되나? 그럼 추출량을 좀 더 길게 뽑아서 많은 양의 에스프레소를 넣음으로써 커피를 진하게 만들 수, 만들면 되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에스프레소를 길게 뽑은 원두는 커피에서 잡맛이 느껴지기 때문에 그런 방법을 선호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진한 다크 로스트 원두를 사용하면 되지 않느냐? 그것도 저는 싫어요. 저는 좋은 생두로 로스팅한 미디움 로스트 원두를 좋아하거든요. 이럴 때 좀 더 큰 바스켓을 사용, 활용함으로써 내 커피의 향과 맛을 좀 더 풍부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는 십육, 십팔 그램 IMS 바스켓은 현실적으로 십구 그램까지 dosing이 가능합니다. 커피는 굉장히 섬세해서 일, 이 그램의 원두 차이뿐이라도 향과 맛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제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현실적으로 십구 그램까지 dosing이 가능한데 제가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좀 더 큰 바스켓을 활용해서 좀 더 풍부하게 원두를 더 많이 담아서 추출해서 먹어볼게요. 확실히 커피에 엑기스만 쫙 뽑은 그런 진하면서도 깔끔한 커피가 추출이 됩니다. 제가 큰 바스켓을 활용하는 이유는 품질 좋은 스페셜티 원두를 사용하기 위함인데요. 품질 좋은 스페셜티 원두는 품질 좋은 생두를 사용해야 하고, 좋은 생두는 소고기를 굽는 것과 같이 강하게 로스팅하지 않고 미디움 로스트 혹은 라이트 로스트로 약하게 로스팅을 해서 원두를 만듭니다. 결론으로 내가 탄맛을 싫어해서 고품질의 스페셜티 원두, 중배전 원두 혹은 라이트 로스팅된 원두를 구매해서 커피를 만들어 봤는데 이게 좀 연하고 밍숭맹숭하고 좀 시큼하거나 좀 그런 맛이 난다면은 원두를 문제 삼기보다는 필터 바스켓의 사이즈를 좀 더 큰 걸로 사용해 봄으로써 좀 더 향미가 풍부하고 진하고 고소한 커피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정말 꿀팁이에요. 그래서 어디 가서도 가르쳐주지 않는 정보라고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댓글 마음껏 남겨주시기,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상 강커피였습니다.